한 4번 한 것 같거든요. 내일 공연 때는 6번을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네. 자, 정동원의 동화 콘서트 지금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네!
네. 동화 콘서트는 저 동원이의 이야기를 또 들려드리는 콘서트가 맞지만 우리 관객분들이죠. 우주 총동원의 이야기를 또 같이 들으면서 함께 즐기는 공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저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우주 총동원 모두의 이야기를 같이 또 들으면서 즐기는 시간을 보내려고 코너가 준비가 돼 있는데요. 아시죠?
네!
다 같이 외쳐주세요. 전국 우총
저도 중간이야.
네, 안녕하세요. 전국 우촌 노래자랑의 MC를 맡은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미리 공지를 보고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서울 공연 때 오셨던 분들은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알고 계실 텐데요. 모르시는 분들도 꽤 계시네요. 네, 전국 우촌 노래자랑은요, 전국 노래자랑처럼 여러분이 지원서를 보내주시면 이 무대 위에 올라와서 제 바로 옆에서 저와 함께 듀엣곡을 부르는 그런 코너입니다. 네, 그래서 미리 공지를 보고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도 지원서 많이 작성하셨나요?
네!
지원서 작성하신 분들 많이 없네요. 막 부끄러워서 그러실 수도 있어요. 그지만 네, 그래도 조금 계시네요. 네, 한번 오늘은 원래 서울 공연 때 의도치 않게 또 3일 다 파트너를 부르게 됐어요. 근데 보니까 짝짝꿍짝도 그 후보에 있었거든요. 노래가 두 개가 준비돼 있는데, 근데 파트너가 반응이 너무 좋았어서 오늘도 부산에서 첫 곡날 파트너로 또 듀엣곡을 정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그러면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분들이 지원서를 써주셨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laughs>
제발 뽑아주세요. 제발 뽑아주세요. 두 번 적어주셨네요. 네.
어, 난데. <laughs>
제발 뽑아달라 하셔서 뽑혔나봐요. 자, 성함이요. 임단비님. 임단비님. 네.
애기 같아.
1층 B구역 3열 6번 저기 계십니다. 네.
아, 귀여워. 아, 모녀 정동원.
아, 저 친구구나.
어, 그래, 그래.
쌍둥이 엄마.
어제 식장을 접고 오셨다고요?
직장. 직장.
예약하고 왔다고요? 아, 깜짝이야. 저는 식장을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 온 줄 알고.
결혼, 결혼.
죄송해요. 그거 아니고요. 자, 읽어드릴게요. 아, 어제 식장 잡고 온 거죠? 네. 어제 식장을 잡고 온 예비 신부 30대 모총입니다.
아,
가수님과 결혼 전에 좋은 추억을 만들고 싶어요.
난가?
저 춤도 잘 춰요를 또 밑에 적어주셨습니다.
나 같아, 나 같아.
오, 또 그러면 언제 결혼식을 하시는 거예요? 내년에요.
어째 될지 모른다.
내년이면 조금 남았지만 그래도 여러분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애기 엄마 아니에요?
축하의 박수. 네.
자기야, 어째 될지 모른다.
자, 일단 자, 예비 1번, 네.
다른 사람 걸릴지 몰라.
지원자 1번 분이십니다. 자, 그리고 성함이요.
그건 아니야?
한미숙님. 한미숙님 A구역 3열 8번.
외국인 온다 보다.
네, 저기 계십니다. 한미숙님. 지원 동기. 서울콘의 게스트는 이희경, 진성, 붐. 부산콘의 게스트는 바로 나. 무대를 부숴버릴 거야. 역시 우주총동원 역시 <laughs> 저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글을 쓰곤 하거든요, 가끔. <laughs> 네. 정말 패기가 일단 열정이 여러분 대단하잖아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저 우리 사무실에 와서
2번 참가자분이십니다. 자, 마지막 분 또 뽑아볼게요.
죄송합니다. 우리 사무실 한 개 남았잖아. 한 개 남았어요. 누구야, 이 사람 진짜.